자, 제가 사실은 문해교사 활동은 저는 오래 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디지털 그 아이티 관련 업종에 굉장히 오래 있어서 이 디지털 문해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면서 이쪽 분야를 좀 공부하게 됐는데, 일단 저희 지역, 저는 정선에 살기 때문에 정선 지역 분들은 잘 알아요. 그런데 여기 계신 분들이 사실 어떤 정도인지 잘 몰라서, 몰라서 제가 좀 몇 가지 좀, 여기 보면은 세 가지 나와 있죠. 첫 번째가 수업 일지 만들 때 만드시죠? 수업 일지. 그리고 사진도 찍어서 내기도 하시고 그러시죠?
예.
그때 사진을 넣잖아요, 표현막. 이때 나는 잘 넣을 수 있다. 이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 교실의 대부분이 이런 식으로 빔프로젝터가 있거나 스마트 티비가 있는 경우도 꽤 있습니다. 저희 같은 경우는 경로당 가면 다 있어요.
어,
그리고 요새는 이렇게 블루투스 스피커, 블루투스 마이크 많이 사용을 하죠. 특히나 문해교실 현장의 특성 때문에 어르신들하고 뭘 좀 하려면 노래도 좀 불러야 되고 그래야 되니까 많이 사용합니다. 이거 세 개를 다 난 다 잘한다 하시는 분들.
저희는 교실에 프로젝터가 없어요.
음,
아, 어, 어, 없으시면 뭐, 어, 어, 난 이 세 개 다 잘해.
뭐 그런 대로 쓸 수 있으면 기능적으로 예.
아, 신대기 선생님, 아, 다른 분들은 어느 정도 하세요? 여기서 세 개 중에서 어느 정도?
두 개 정도.
두 개 정도?
한 개.
한 개? 어, 이건 어떠세요, 이거?
네.
이거 다 자신 있으신가요?
네.
제가 그 디지털 문해 이런 거 준비하다가 깜짝 놀란 게 뭐냐면, 저희는 협회가 있어요. 협회가 있는데 사무장님이 저한테 하소연을 하는 거예요. 하소연을 하는데 무슨 하소연을 하냐면, 일지를 만들어 사진 좀 넣어달라고 그러는데 사진이 표 안에 들어가 있는 게 아니라 사진이 저 밑에 있고 사진이 너무 커서 표는 다 찌그러지고, 근데 이거를 해달라고 말씀을 드리면 제대로 못 해주신다는 거야, 다.
어, 음,
그래가지고 어쩔 수 없이 시키느니 내가 하겠다, 자기가 다 본인이 다 한대요. 그러면 저한테 아, 우리 선생님들 교육 좀 시켜달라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게 제가 문해 활동을 하면서 학습자들만 문제인 줄 알았더니 학습자들만 문제가 아니라 저희 자체에도 문제가 돼 있더라, 이런 좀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자, 오늘 제가 디지털 문해교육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는데, 어, 디-, 저는 학자도 아니고 여러분들보다 오랫동안 문해교육을 하지도 않았어요. 근데 지금 코로나 이후, 이후에, 코로나십구 이후에 많은 사람들이 디지털 문해에 대한 고민들을 사실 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어떤 방법을 제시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 이런 이런 고민들이 있는데 어떤 고민들이 있는지, 그리고 이거를 같이 한번, 아, 나만이 고민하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도 고민하고 있구나. 그럼 이거를 어떻게 우리는 풀어나갈 것인가를 한번 공부하는 시간이 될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시간에는 저 뒤쪽에 있는데 제가 그 디지털 문해를 준비하면서 제가 아이티 업종으로 있다 보니까 프로그램을 하나 만들었어요. 디지털 문해를 잘하기 위해서. 그래서 그거를 한번 써보시고 실제로 이게 여러분들 학습장에서 사용할 수 있다면 직접 사용하면서 공-, 그 학습을 시키시면 됩니다. 그래서 노트북을 가져오라고 한 이유가 그거는 여기가 아니라 집에 가셔도 되거든요. 인터넷마다 다 되니까 실제로 해보셔라 해서 가지고 왔습니다. 두 번째 시간에는 하게 될 겁니다. 자, 그러면 시작을 하겠습니다. 사실 모든 강의, 저도 강의를 참 많이 들었는데 강의를 하다 보면 강사들이 자기 자랑을 되게 많이 하죠. 그래서 제가 매일 저도 준비하면서 나는 안 해야지 그랬는데 제가 제 얘기를 안 하면 앞으로 제가 하는 얘기가 이해 안 되는 분, 것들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제가 제 얘기를 좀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천구백구십일 년부터 정보통신 관련 일을 했어요. 프로그램도 만들고 컴퓨터도 만들고 핸드폰 프로그램도 만들고 했습니다. 현재도 관련 업체를 운영도 하고 있고 공공기관의 사외이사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서울에만 계속 있다가 이천육 년에 강원도로 원주로 이주를 했어요. 이주를 했는데 개인적으로 이주를 했습니다. 그러다가 서울에 있을 때 몰랐는데 원주에서 보니까 농촌 이게 산도 있고 들도 있고 너무 이게 좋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나도 이제 그만하고 귀농을 해야겠다. 귀농 준비를 했습니다. 교육을 받았어요. 교육을 받았는데 한 이백 시간 이상 받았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천십오 년에 드디어 이젠 나는 정선으로 가겠다. 그래서 산양삼, 아, 인삼보다 좋은 게 산양삼인데 유기농 인삼이라고 그러는데 그걸 기르기 위해서 정선으로 이주를 합니다. 귀촌을. 그리고 이천십구 년에 지금 문해교사를 지금 시작을 해요. 그러니까 되게 늦게 시작했죠. 그리고 이제 십구 년에 초등 인증과정을 연수를 마칩니다. 그리고 이천이십 년에, 제가 이천십구 년에 그 방송대학교 대학원, 아, 그 교육학과에 들어가서 평생교육사 실습을 다 마치고 이천이십 마치고 이제 자격증만 받으면 되는 상황이에요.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거, 드리려고 드리는 이유는 다음 것 때문에 제가 말씀드립니다. 제가 디지털 문해를 하게 된 게 맨 처음 아까 말씀드린 그 귀농교육을 갔는데 강사분들이 뭐라고 그러시냐면 농촌에 가서 살려면 주민들이랑 어울리지 못하면 못 산다. 못 산다. 그래서 둘 중에 하나라는 겁니다. 하나는 어울려서 살거나 또 하나는 나는 자연인이다 해가지고 산골짜기에 들어가 살거나 둘 중에 하나라는 거예요. 아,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데 저는 산골짜기에 살 자신이 없었어요. 그러니까 벌레도 무섭고 산짐승도 되게 무섭고 해가지고 그러면 나는 마을에서 살아야겠다, 마을에. 그래서 그러면 마을에 융합하려면 뭘 해야 되나? 정보통신은 아닐 거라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가지고 아니, 농기계를 배워야겠다. 농기계 정비기능사 자격증을 제가 땄어요. 땄는데 결과적으로는 제가 사는 마을이거든요. 이렇게 두 집, 세 집 뭐 이렇게 모여 사는데 결국 저한테 아무도 조사달라는 소리는 안 하더라고요. 이유는 뭐냐면 저희는 산골 마을이라서 어른들이 애초기도 없어요. 엔진털도 없고. 그리고 삼월, 사월 되면 그 농업기술센터에서 공짜로 다 고쳐줘요. 근데 저한테 굳이 뭐 막 그 서울에서 오는 저놈한테 맡길 이유가 없는 거예요. 믿을 수도 없고. 그런데 그 어쨌든 그런 과정에서 그분들 교류를 좀 합니다. 하게 되는데 그 제가 가끔 제가 읍내, 저희 집이 읍내에서 한 십오 분 떨어져, 좀 떨어져 있는데 술을 먹으면 차를 못 가지고 다니니까 버스를 타고 다 갑니다. 근데 저희 집 종점이거든요. 종점인데 여기 종점인데 버스 보이죠? 종점입니다. 근데 딱 타가지고 버스 가다 보면 카드로 버스를 계산하는데 한 분도 안 계신 거예요. 저는 되게 이상했어요, 그게. 나는 카드로 했는데 왜 그럴까? 왜 그럴까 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분들은 카드가 하나도 없어요. 카드가 하나도 없어요. 어? 왜 카드가 없을까, 이분들이? 이런 생각이 그러다가 나중에 그 다음에 뒷집 할아버지가 저한테 핸드폰을 가져오더라고요. 근데 이 할아버지가 보더니 내 핸드폰이 분명히 켜져 있는데, 켜져 있는데 자식들이 전화를 하면 안 울린다. 자식들이 이 집 저 집 전화해가지고 결국 전화, 전화가 온, 그러니까 온 거죠. 아니, 애들이 화를 낸다 이거예요. 아니, 핸드폰이 켜져 있는데 왜 안 되느냐. 봤더니 이거 보이시나요?
음.
그렇죠.
비행모.
비행기 모드 된 거예요. 그러니까 그분이 어떻게 했는지 몰라. 자기도 몰라. 비행기 모드 되니까 자식들은 전화 계속해서 벨은 계속 갑니다. 가는데 전화는 안 울리고, 그러니까 못 받은 거죠. 근데 나중에 통화가 된 자식은 화를 내죠. 차라리 뭐 배터리가 없어도 안 되면 모르겠는데 전화 벨을 안 가면 화를 내게 되죠. 여러분 이제 보니까 여기 계신 분들이 자녀분들이 계시잖아요. 전화 안 받으면 화를 낼 나이들이 되신 것 같은데 실제로 그렇습니다. 근데 이게 저한테 별 어려운 문제가 사실 아니에요. 저는 그쪽 정보통신에 있었고 또 외국도 자주 다녔기 때문에 그냥 쉽게 했습니다. 근데 이분은 이 자체를 몰라요, 아예. 몰랐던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에 보이죠? 리모컨. 이 얘기는 뭐냐면 옆집 할머니의 티비 리모컨입니다. 이 옆집 할머니 무슨 일이 있었냐면 어느 날 할머니가 저한테 와가지고 텔레비가 안 나온다는 거예요. 텔레비가. 어떻게 했으면 좋겠냐. 언제부터 안 나오냐? 이틀 됐대요. 연속극을 못 봐서 화가 나서 그랬다는 거야. 가봅시다. 가봤어요. 그랬더니 외부 입력 버튼을 잘못 눌러서 테레비가 안 나오는 거예요. 예전에 저희 자랄 때는 테레비가 이런 테레비가 있으면 안테나에 연결돼서 안테나만 잘 꼽으면 테레비가 나왔어요. 그런데 요즘 어떻게 돼 있습니까? 셋탑이라고 해가지고 그 올레티비라든가 엘지티비 다 이렇게 셋탑이 있어서 셋탑이랑 티비가 연결되어 있어요. 그래서 셋탑이 안테나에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티비와 셋탑은 외부 입력으로 연결이 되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걸 잘못 누르면 못 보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이거 그래서 리모컨을 제가 그냥 눌러가지고 했더니 바로 테레비 하니까 이 할머니 또 너무 좋죠. 그래서 제가 여쭤봤습니다. 만일 제가 안 했으면 어떻게 하려고 했습니까? 했더니 유선방송에 전화하거나 아니면 자녀들이 올 때까지 기다릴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한 일주일을 기다려야 되는 거죠. 이 똑같은 얘기를, 이 얘기를 다 내 친구들한테 여쭤봐, 물어봤어요. 근데 친구들도 그런 경우에 다 있는 거예요. 자기 어머님이 인천에 사는데 전화해가지고 매일 야단친다는 거야. 텔레비가 안 나온다. 빨리 와서 좀 해달라고. 근데 정선에서 갈 수가 없잖아요. 이런 문제가 발생하는 거죠. 그리고 뒷집이 옆집 나왔으니까 앞집도 사실은 나와요. 근데 이거는 그분은 컴퓨터를 좀 봐달라. 그러니까 그분은 목사님 내외인데 컴퓨터 부분이라서 제가 생략을 하겠습니다. 근데 이런 문제를 겪으면서 제가 아, 시골에 이런 디지털 기기에 대한 문제가 굉장히 심각하구나 라고 걸 깨닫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제가 문해교사를 하게 되는 거예요. 아, 그러면 내가 무엇 가르쳐 드려야 되나, 어떻게 가르칠 것인가 봤더니 문해교사라는 게 있더라고요. 아, 문해교사를 봤더니 한글도 가르치지만 교통, 금융, 생활 다 가르치더라고요. 아, 그러면 내가 디지털로 나는 가야겠다 라고 마음 먹고서 가게 됩니다. 그래서 보면 이제 그러면 개인적인 동기는 이런데 이 과정에서 제가 사회, 사회를 보게 돼요. 그럼 우리 사회에 어떤 일들이 있나?